안녕하세요, Won Golf입니다. 자, 여러분들 다운스윙 할 때 또는 백스윙 할 때 나의 이 무릎을 어떻게 해야 할지 굉장히 난감해 하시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이 양쪽 무릎은요, 보통 스탠스에 맞춰서 뭐 당연히 넓어질 수도 있고 좁아질 수도 있겠죠. 어떤 경우는 안쪽으로 심하게 모아야 하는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편안하게 벌어진 상태로 앉아 있을 때가 더 좋은 힘, 좋은 각도를 만들어 줄 때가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두 발을 어깨 넓이 폭 정도 벌렸다라고 했을 때 알파벳의 A자 모양 같은 그런 두 다리의 상태가 만들어지겠죠. 자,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이 힙이 오른쪽 다리 또는 지나치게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이런 기울어진 모양보다는 조금 더 양쪽 길이가 똑같이 보이는 이런 A자 모양의 두 다리의 모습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 있는 이런 다리의 모습이 도움이 될 때가 있어요. 보통 이제 숏 아이언일 때 이렇게 하게 되겠죠. 자, 백스윙 할 때 두 무릎을 가장 잘, 하체를 잘 고정시키시려면, 자, 어깨가 회전을 할 때, 자, 여러분들 충분히 어깨 또는 상체를 이 정도는 충분히 하체를 전혀 움직이지 않고 돌려주실 수 있을 겁니다. 지나치게 어깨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회전을 나의 이 갈비뼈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제가 지금 손으로 짚고 있는 부분에 저의 늑골, 갈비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심장과 폐, 간들, 위를 이렇게 보호하고 있어요. 이 갈비뼈가 이렇게 보호하고 있으면 이걸 하나의 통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통이 돌아가는 겁니다. 통이 돌아가는 각도는 약 이런 기울기가 돼서 돌아가겠죠. 이런 식으로요. 자, 이때 왼쪽 무릎이라든지 오른쪽 무릎이 움직이지 않을 때까지만 이렇게 여러 번 몸통을 한번 돌려보세요. 자, 처음에는 이게 크게 돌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깨가 바르게 움직이지 않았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자, 머리가 움직이거나 어깨가 올라오거나 또는 반대로 이런 현상이 생길 수도 있어요. 자, 제가 지금 잡고 있는 클럽의 양쪽 끝을 보시면 자, 몸통이 돌아갔을 때 자, 왼쪽에 있는 헤드가 앞쪽 밑으로 살짝 나오게 되고 오른쪽 뒤로 약간 올라가게 되죠. 지나치게 어깨 회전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 이 나의 늑골, 내 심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 갈비뼈가 통이 돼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자, 왼쪽 무릎과 오른쪽 무릎의 위치가 크게 변하지 않으면서 자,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이와 같이 거의 45도까지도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때 골반을, 엉덩이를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같이 돌아가야 될 때가 된다면 같이 돌아가 주는 것도 좋습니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요. 자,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렸을 때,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은 경우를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제 몸이 많이 서 있죠. 자, 서 있는 이유는 자, 뒤쪽에 나와 있던 힙의 위치, 앞에 나와 있던 저 머리의 위치가 이렇게 서로 위치가 바뀌고 있습니다. 머리의 위치와 내 뒤로 빠져나가 있던 엉덩이 위치를 그 자리에 두신 상태에서 돌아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돌아주시면, 아, 내 힙이 얼만큼 돌아가는구나, 또는 내 몸이 꼬이는 게 어느 부분에서의 긴장을 느껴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게 될 겁니다. 자, 이런 식이죠. 자, 이렇게 어깨를 앞으로 밀어넣으려고 노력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깨는 나의 몸통의 움직임을 따라서 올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립을 잡으시고 방금 느꼈던 그 나의 갈비뼈, 내 몸을 감싸고 있는, 나의 내장을 감싸고 있는 갈비뼈가 통이 돼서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서 백스윙을 시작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하체가 어떻게 돼야 될지 큰 고민을 하지 않으셔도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안정감 있는 하체 모습이 만들어지고요. 이런 백스윙이라면 다운스윙 때도 다시 한번 몸을 이용한 다운스윙을 하시면서 body turn 스윙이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공을 치는 시간도, 공을 치는 횟수도 중요하지만, 자, 이렇게 공을 치지 않고 반복적인 몸의 동작을 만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연습장에서 또는 집에서 거울을 앞에 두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금방 효과를 보실 겁니다. 감사합니다.